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개불이랑 전복회입니다. 급 먹고 싶어서 시장 가서 사왔어요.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. 여기 기름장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콤부차 파인애플 맛. 오늘 통개불. 전복. 맛있다. 먹기 참 힘들구만. 와우.
오늘은 가볍게.
통전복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개불이랑 전복회를 먹어보았는데요. 엄청 먹고 싶었는데 대만족입니다. 개불은 그래도 이 수입산보다 남해산 개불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전복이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